이번에는 우리 김수진 부정선거 규명 국민투쟁본부 공동대표님, 여러 자녀를 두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지금 이 서울시 교육위원회의 이 무지막지한 반민주적인 처사에 대해서 천막투쟁도 하시고 바로 지금 조금 전에 얼마 전에 어젯밤에 밤새도록 투쟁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나오셨습니다. 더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하신다고 하는데 우리 격려의 박수를 한번 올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대집 선생님의 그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이 하모니카 제가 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너무 뭉클해집니다. 그 노래가 제가 3살 때, 4살 때 돌아가신 저희 친할머니께서 항상 자주 부르셨던 그런 노래였어요. 근데 지금도 생각나는 게 4살 때였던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할머니가 통곡을 하시면서 우셨어요. 그래서 할머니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아침부터 몇 날 며칠을 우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릴 때는 그 박정희 대통령이란 그 존재가 저에게는 굉장한 정말 우상과 같은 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전교조에게 교육을 받은 세대이다 보니 자라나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존경했던 그런 대통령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의구심을 또 가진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요. 너무나 좋은 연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서 우리 선생님 위원장님 소개시켜 주신 대로 제가 어젯밤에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텐트 농성을 하며 좀 밤을 지샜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제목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라고 지은 이유는 그렇게 어젯밤에 한두 시간, 두세 시간밖에 자진 못한 상태이지만 지금 아주 힘이 넘칩니다. 정말 최근 몇 년간 이렇게 즐겁고 행복했었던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힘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그렇게 새벽까지 밤을 지새고 또 오전에는 KBS 방송국 앞에 가서 그 비혼 출산을 옹호하는 KBS를 규탄하며 집회까지 마치고 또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어제 그 보궐선거로 통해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주 큰 희망과 또 작은 기쁨을 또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앞서 많은 대표님들 말씀해 주셨지만 어제의 선거가 더 고무적이었던 사실은 20, 30대 젊은 층들이 정부 여당과 좌파 정부에게 등을 돌렸다는 사실입니다. 골수 대깨문들이 아니고 올바른 이성과 지성을 가진 젊은이들이 깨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저는 매우 감격스럽습니다.
저는 아시는 것처럼 지난 2020년 총선이 있기 전까지는 정말 전교조와 왜곡된 교육 또 인권 문제에 대해서만 투쟁을 하던 학부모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총선 이후에 그 부정선거의 증거를 확인하며 한 2, 3개월만 국투본에 들어와서 투쟁을 하면 나라가 올바로 돌려지겠지라는 기대감으로 국투본에 이렇게 공동대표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1년이 가까이 돼가죠. 그때보다 더 많은 시간이 흘렀고 많은 분들이 지쳐있는 상황이지만 저는 사실 그 1년 전보다 더 많은 희망을 꿈꾸며 오늘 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 잘못된 정부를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정답일까라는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지만 저는 더 또렷이 느낄 수 있는 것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교육을 바뀌는 것만이 살 길이다라는 걸 정말 처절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대표님들 먼저 알고 계신 것처럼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 교육이 전교조에 의해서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이 지금 좌파 정부가 하는 짓처럼 전교조들도 입으로는 공정, 민주, 평화, 인권을 외치지만 사실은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획일적이고 일방적인 사상과 편향적인 이념 교육을 계속적으로 주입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아이들이 전교조의 홍위병이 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교육의 현장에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과서가 어떤지는 아마 이미 아실 것입니다. 반공교육 안 시킨 지가 벌써 오래입니다. 이미 공산주의를 미화시키고 다 같이 옥수수죽, 꿀꿀이죽을 먹는 그 평등을 강조하는 사회주의를 찬양하는 교과서가 우리 아이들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10대 경제 강국으로 발전한 이 대한민국이 국민의 피를 빨아먹어서 이렇게 성장했다는 말도 안 되는 선동질로 우리 아이들의 학교가 변질되고 있습니다. 반미는 그렇게 주장하는 이 좌파 교육감들이 이미 미국에서 유럽에서 실패한 성교육을 가져다가 우리 아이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성교육을, 급진적인 성교육을 시켜서 우리 기본적인 성윤리마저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장 공모제를 통해서 전교조들이, 자격도 없는 전교자들이 교장으로 승진이 되고, 혁신학교를 통해서 너희들은 공부 안 해도 돼, 경쟁 안 해도 돼, 이런 교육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정말 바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 5명 중에 3명을 학교에서 탈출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미 고등학교 1학년 때 자퇴를 한 아이는 이번에 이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됐고요. 초등학교 5학년, 3학년이었던 아이들을 지금 자퇴를 시켜서 홈스쿨링을 시키고 대안학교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3학년짜리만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전교조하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우리 막내 아들만 지금 학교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교조 좌파 교육감들의 횡포는 아시는 것처럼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그러나 지금 최근 들어서 앞뒤 안 가리고 대놓고 좌파 종북질을 하고 있는 이 무능한 문정부와 이 전교조 교육감들이 최고의 파트너십을 발휘하면서 아주 그냥 강력한 시너지 효과로 교육은 물론 나라까지 모두 말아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희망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하게도 대한민국이 깨어나고 있고, 감사하게도 젊은 청년들이 깨어나고 있고, 또 학부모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학부모들과 그 조희연 좌파교육감을 규탄하며 밤샘 철야 농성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 학교 잘 보내고 숙제 잘 봐주고 선생님과 잘 소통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우리 학부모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온몸과 마음을 다해 투쟁을 하고 학교 교육 현장을 지키는 것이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하는 것이라고 몸소 체험하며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외치는 것이 있습니다. 선거 잘하자. 교육감 잘 뽑자. 정말 우리 엄마들이 정말 가슴에 피가 맺히도록 지금 요즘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년 4월, 6월 이맘때쯤에 교육감 선거와 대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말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또 교육을 책임져야 될 학부모 단체를 책임지는 한 사람으로서 우리 앞으로 이제 교육감 후보에 나오실 후보님들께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엔 제발 분열해 주지 마십시오. 꼭 내가 되어야 한다는 그 욕심도 좀 내려놔 주시고 정말 나라를 위한다면 또 다음 세대의 교육을 생각하신다면 서로의 마음을 맞추어서 후보 단일화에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의 교육감 좌파가 잡고 있는 한, 우리나라의 교육청을 전교조가 들어있는 한 대한민국의 희망은 없습니다. 좌파 대통령 문재인 하나 끌어내린다고 될 일이 아니라 이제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전교조들이 30년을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것처럼 우리도 30년의 미래를 바라보며 교육감 먼저 바꿔야 될 때입니다.
저는 어제 보궐선거의 승리로 대한민국의 작은 희망을 보았습니다. 여기도 무너지고 저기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고 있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모아 전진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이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애국자들이 너무 많아요. 아스팔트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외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애국 시민들의 염원으로 대한민국의 자유는 반드시 지켜질 것이고 저는 꼭 이 자유를 지켜낼 것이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지켜내셨던 그 역사를 저희가 반드시 이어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또 많이 앞서 애국의 길로 함께해 주셨던 이곳에 계시는 많은 대표님, 이제 우리가 더 큰 나라의 거룩한 부담감으로 나라를 위해서 끝까지 더 투쟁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수진 국토본 공동대표님, 또 공학년에 또 중책을 맡고 계시는 우리 이 한국의 어머니의 표상이 되실 그런 여성 지도자님이 아니신가 생각이 됩니다. 앞에 계신데 이런 말씀 드려서 좀 송구합니다만은 많은 국민들이 이러한 그 훌륭한 그런 다섯 자녀를 두시고 그리고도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노심초사하시는 모습을 볼 때 저희들이 모두가 부끄러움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전교조가 왕성해가지고 지금 40대가 각종 여론조사를 해보게 되면은 이 40대가 가장 이 좌경이 심한 그런 세대로 돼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왜 40대가 그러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 김수진 대표님 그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 40대면 1980년대에 태어난 애들인데 얘들이 10살쯤 되면 90년대가 되고 20살쯤 되면 2000년대가 되죠. 그때 바로 군부의 말기고 그 다음에 김대중 노무현 정권, 그때 소위 이 초중고등학교를 마친 세대가 오늘날의 40대라고 그러네요. 걔들이 지금 가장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이 문재앙 이 반역 집단의 그러한 논리에 그 중독이 돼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가 가지고 있는데 점점 깨어나리라고 확신합니다. 일설의 어떤 관측자가 말씀드리는데 보니까 이번에 이 중앙선관위 민주당 문재앙 이자들이 이번에는 부정선거를 안 했느냐 하는 겁니다. 안 했느냐 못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그 통계 전문가의 말을 들으니까 이번에도 사전투표에 엄청난 그 조작을 한 것이 통계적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떻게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가 무려 10% 가까운 득표율이 차이가 나느냐 하는 것이죠. 통계적으로는 이거는 도저히 이건 속일 수 없는 것이고, 이번에도 사전선거에 조작을 했는데 워낙 이 국민들의 여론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속수무책이었다. 그런 심판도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조만간에 이제 우리 국민들의 여론이 이번 4.7 선거와 같이 이렇게만 계속 나가주신다면은, 또 우리 자유우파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은 젊은이들이 계속 우리 자유우파들을 지지할 거라 생각이 되고, 다가오는 대선에서는 반드시 역적들을 물리치는 시간이 오기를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김수진 대표님, 바쁘시더라도 이 화상 대화에 계속 좀 나오셔서 전 세계 우리 동포들을 향해서 좀 피를 토하는 말씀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